한 연인이 데이트를 하면서 이런 대화를 했습니다. 식사 때가 돼가지고 이 남자가 먼저 물어보는 거예요. 우리 점심에 뭐 먹을까? 여자친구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난 아무거나 괜찮아.
지리야.
이제 본격적으로 대화가 시작되는 거예요. 남자가 얘기하죠. 우리 돈가스 먹을까? 아니. 튀긴 음식은 느끼해서 별론데.
어쩌라고.
그럼 초밥 먹을까? 회 먹을까? 날도 더운데 회는 좀 그렇잖아.
아, 진짜.
그럼 중국 음식 먹을까? 야, 느끼하게 무슨 중국 음식이야. 그럼 피자, 파스타 이런 거 먹을래? 나 다이어트 하는 거 몰라?
그럼 먹을로.
그럼 한식 먹자 우리. 야, 맨날 먹는 게 한식인데 또 한식 먹니? 화가 잔뜩 난 남자가 이렇게 소리칩니다. 너 도대체 뭘 먹고 싶은 거야?
음.
남자의 말에 여자는 더 큰 소리로 이렇게 받아칩니다. 난 아무거나 괜찮다니까! <laughs> 이 대화에서 여러분 남자의 그 답답한 심정이 느껴지십니까? 도대체 뭐가 이 여자친구가 마음에 드는 메뉴인지, 뭐 어떤 것이 이 여자친구의 뜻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아무거나 괜찮다. 얼마나 혼란스럽겠어요. 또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이전에 한 방송에서 여자분들이 말하는 아무거나의 의미를 정의 내렸습니다. 여자분들이 아무거나라고 얘기할 때 그것이 어떤 의미인가? 이런 의미라는 거예요. 잘 들으세요. 내 입맛과 취향에도 꼭 맞는 건 물론이고 내가 지난 일주일 동안 먹었던 메뉴들과도 겹치지 않으며 칼로리가 낮아 다이어트에 방해도 되지 않고 식당의 의자도 편하고 분위기도 좋아서 식사를 편하게 즐길 수 있는 딱 알맞은 음식을 알아서 찾아내라. 그 전까진 절대 응이라고 대답하지 않을 거다. 이게 아무거나라는 거예요. 응? 이러니 단순한 남자들이 알겠어요? 그 마음을? 다행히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는 이런 분도 없죠? 우리 성도님들 얘기하잖아. 나 뭐 먹고 싶어요. <laughs> 얼마나 확실하고 좋은지 몰라.
확실 너무 확실해.
근데 우리의 신앙 가운데도요, 이와 같은 상황 때문에 우리가 혼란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 때로 어떤 일을 만날 때, 어떤 결정을 하게 될 때 그런 생각을 해요. 그런 확신을 갖고 합니다. 아, 이거 하나님의 뜻이구나. 이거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구나. 그 확신을 가지고 그 일을 해나갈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믿음을 가지고 해나가면 그 일이 어떻게 돼야 돼요? 잘 돼야 돼요. 원하는 대로 이루어져야 돼요. 원하는 결과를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그 일 가운데 생각지 못한 어려움과 고난을 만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이야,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했는데 결과가 안 좋은 거예요. 그때 우리가 다 만나는 마음의 어떤 상처, 절망은요, 너무나 큰 것입니다. 그렇다고 왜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것일까요? 내 확신이 틀렸던 것일까? 그 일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일이 아니었기 때문일까? 정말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뜻이 아닌, 아닌 것을 우리가 어떻게 분별할 수 있을까라는 거죠. 우리 인생에 얼마나 수많은 선택의 갈림길이 있습니까? 그 가운데 우리가 뭘 선택해야 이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 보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그게 뭐냐면 내가 이 세상에서 마지막 때에 어떤 일을 당하게 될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셔요. 그, 그 내용이 뭡니까? 삼십일 절 보면요, 예수께서 뭐라고 말씀하셔요? 인자, 곧 자신이 반드시 많은 고난을 받고 또 장로들과 뭐 유대인들에게 뭘 받아? 배척을 당하고 그 다음 뭐예요? 죽임을 당한다라는 거예요. 이 예수님의 말씀에 제자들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굉장히 당황했을 겁니다. 어리둥절했을 겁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몇 번 뭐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제자들이 생각하고 믿어왔던 메시아 예수님의 마지막 때 모습은 이 내용과는 너무나 다른 것이었기 때문에 그렇죠. 물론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께서 메시아라는 것, 구세주라는 것을 다 알고 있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방법이 다른 거예요. 제자들이 기대한 메시아가 짠 하고 나타나는 방법은 뭐냐? 이 세상을 정복하는 메시아, 통치하는 메시아, 심판하는 메시아를 원했어요. 그래서 지금 얼마나 예수님과 교회와 제자들이 핍박당했습니까? 그죠? 예수님 메시아로 딱 오시면 이제 저것도 죽었어. 예수님 오셔봐. 구원 때 그때만 와봐. 너희들 다 심판받을 거야. 다 죽는 거야 너희들.
얼마나 그때 되면 얼마나 속이 시원하고 마음이 후련하겠어요. 그죠? 통쾌하고. 그러면서 자신들은 예수님과 함께 그 높은 영광된 자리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거 믿고선 그 예수님 제자로서의 그 모든 어려움, 힘든 것들 다 견뎌낸 거 아닙니까? 제자들은 어떤 사람이에요? 다 포기한 사람이에요. 가족, 직장, 물질, 명예 다 내려놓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따른 거예요. 왜? 그들의 마음가운데 그런 기대도 있거든. 마지막 때에 받을 영광, 예수님과 높은 자리. 그래서 제자 맨날 싸우는 게 뭐예요? 예수님, 나 나중에 예수님 오른편에 앉혀주세요. 왼편에 앉혀주세요. 그거 기대하면서 사는 거예요. 그럼 그런 그들 앞에서 예수님은 뭘 말씀하셔요? 고난을 말씀하시고 죽음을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들에게는요, 예수님의 고난은 자신들의 고난과 마찬가지입니다. 그 예수님의 죽음은 자신들이 죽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왜 예수님 없으면 자기 다 끝나니까. 근데 우리도 이 제자들의 생각처럼 그렇게 살아갈 때 있지 않아요? 정말 예수 믿는 사람들 그리스도인 돼서 고난만 받고 버림받고 배척당하고 죽임당해야 된다면 누가 예수 믿겠어요? 그리스도인 될 사람 누가 있겠냐는 거예요. 고난이 있어도 잠깐 지나가는, 그냥 조금의 어떤 그것만을 감당할 만한 그 마음을 준비하지. 그죠? 결국은 뭘 원해요? 복받기를 원하고 형통하기를 원하고 영광받기를 원하는 것이 우리들의 마음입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고난, 버림받은 죽음 이런 거는 피하고 싶은 거예요. 이걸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제자들이요, 큰 두려움에 빠졌어요. 야, 이제 우리 어떡하냐. 예수님 죽으신다는데, 고난받는다는데 큰일 났다. 누군가는 그 상황을 막아야 됐어요. 더 이상 예수님께서 그런 얘기하지 못하게 저지해야 됐어요. 그 누가 나갔어요? 베드로가 다 손으로 나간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뭐라고 얘기해요? 삼십이 절에 예수님을 바짝 잡아당기고 항의하였다. 상상해보세요. 뭐 한 거예요 이거?
인사가 뭔가요?
뛰쳐나가서 예수님, 예수고 뭐가 없는 거예요 그때는. 멱살 잡, 항의. 말이 좋아 항의지. 큰 소리로 굉장히 어, 어떻게 보면 협박, 예수님 협박하는 어조로 강하게 얘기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보면 제자들의 성격이 다 나와요. 베드로는 어떤 사람인 것 같아요? 다혈질, 다혈질. 그냥 바로 행동하는 거예요. 바로. 주먹이 먼저 나갈 스타일 있죠. 차마 예수님이란 어떻게 물리적으로는 못하고 안 된다고. 우리 마태복음을 보면 그러시면 안 된다고. 그런 일이 일어나서 절대 안 된다고 그렇게 따지잖아요. 얼마나 베드로가 흥분했는지 알 수 있죠. 또 예수님을 향한 분노와 원망이 있는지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그만큼 예수님의 이 말씀은 제자들이나 특히 베드로에게 굉장히 충격적인 말씀이었다라는 거죠. 근데 이어서 베드로는요, 더 충격적인 상황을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그런 베드로를 보고 뭐라고 말씀하셔요? 사탄아 물러가라. 예수님도 대단하죠? 어. 베드로 어떤 사람이에요? 우리 지난주 말씀에 우리가 나눴잖아요. 예수님께서 너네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사람들 나를 보고 세례요한이라고 하고 자꾸 선지자라고 얘기하는데 나의 제자들이라고 하는 너희들 나 누구라고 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딱 손들고 뭐라고 얘기해요? 아, 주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구세주십니다. 그 말씀이 예수님 너무 마음에 들고 너무 기뻐서 그래, 역시 너밖에 없구나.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너를 반석이라고 부르겠다. 반석. 반석이란 말은요, 구약에 보면 하나님을 비유해서 하는 그런 표현인 만큼 굉장한 칭찬이에요. 극찬이에요. 오늘 말씀은 그 일이 일어난 지 몇 분, 한 시간도 안 됐을 거야. 바로 직후에 일어난 일이거든요. 근데 그랬던 베드로가 지금 뭐라 그래? 사탄이야. 사탄도 어떤 거예요? 가장 큰 저주죠. 가장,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 전까지 칭찬받다가 바로 뒤돌아서 쌍욕 먹는 거예요, 예수님한테. 신은 저 사탄 같은 놈. 아마 예수님도 화낼 때 무섭게 화내시잖아요. 그죠? 정말 하나님 뜻 아닌 건 무섭, 막 성전 막 사람들이 장사판 만든 걸 뒤집어 엎잖아요. 예수님 발로 차고 막 예수님도 한 손가락 해 보면. 그러니까 예수님도 성경에는 안 나와 있지만 정말 듣도 보도 못한 정말 저주스러운 욕을 막 하셨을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베드로가 바로 직전까지 최고의 칭찬을 받았던 그 베드로가 지금은 사탄이라고 가장 저주스럽고 가장 치욕적인 그런 말을 듣고 있는가라는 거죠. 그 이유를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삼십삼 절 그 이유에 뭐라고 말씀하셔요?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의 죄는, 예수님께서 지적하신 베드로의 죄는 뭐냐? 하나님의 일과 사람의 일을 구분하지 못한 거예요. 구분하지 못한 거예요. 그것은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내가 생각하고 내가 기대한 예수님의 마지막 모습만을 주장하면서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예수님의 마지막, 진짜 마지막 때 죽음과 부활의 예언을 인정하지 않은 거예요.
근데 베드로가 예수님께 항의한 것은 누구를 위한 일이에요? 예수를 위한 일입니까? 자신을 위한 일이에요. 자신들의 신상, 신분의 문제 생길까 봐. 근데 만약에 예수님께서 정말 예수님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고통당하시고 죽음당하는 그 사실 생각만 해도 너무 마음이 아프고 너무 슬퍼서 예수님 그러지 안 돼요. 그럼 너무 슬퍼요. 이런 마음으로 예수님께 말씀드렸다면 예수님 반응은 달랐을까요? 그때 예수님께서는 아유 그래, 너가 그만큼 나를 사랑하는구나. 내가 네 마음을 알겠다. 그러면서 막 베드로를 위로해 주시고 감싸 주셨을까요? 아니었을 거예요. 왜냐? 아무리 베드로가 예수님을 위해서 하는 이야기일지라도 그것 또한 주님께서 보시기에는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고 하나님의 뜻인지를 깨닫지 못한 가장 큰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보세요. 예수께서 말씀하신 게 뭐예요? 고난, 박해, 죽음이에요. 이게 메시아, 구세주 이런 말하고 단어하고 연결이 됩니까? 안 됩니까?
음.
연결이 안 돼요. 어울리지 않아요. 왜? 고난, 죽음은 너무나 불행한 일이잖아요. 너무나 불행한 일이에요. 그런 인생을 살아가길 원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만약 여러분의 가, 가, 자녀나 여러분의 가족이 그런 일을 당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무슨 일이 있어도 막으려고 하지 않겠어요? 안 된다고. 그런데 우리도요, 그런 기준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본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선하다고 생각하는 것, 우리가 좋다고 여겨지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해요. 반대로 그렇지 않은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라고 우리는 마음대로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뭐냐? 우리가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하고 나아갔는데, 그렇게 믿었는데 그런 일들 가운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려움 만날 때, 고난을 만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마치 오늘 말씀처럼 주님께서 구원의 기쁜 소식, 얼마나 기쁜 소식이에요, 구원의 소식은. 그 기쁜 소식을 전하시면서 고난과 죽음을 이야기하시는 것, 그것을 받아들이는 제자들의 입장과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는 그런 상황을 만나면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그때 어떤 생각 들어요? 그럼 도대체 뭐가 하나님의 뜻이냐라는 거예요. 뭐가 하나님의 원하시는 일이냐.
오늘 말씀 보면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자신의 고난과 박해와 죽음을 선포하시면서 그것으로 말씀이 끝나지 않잖아요. 그죠? 뒤에 분명히 약속하신 또 하나의 중요한 사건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부활. 분명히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죽는데 사흘 만에 살아날 거야. 여러분, 예수님의 고난, 박해, 버림받음, 죽음, 이건 하나님의 일입니까? 아닙니까? 하나님의 일이에요. 그와 동시에 자신의 부활, 이것 또한 하나님의 일이라는 거예요. 이 두 가지는요, 이 두 가지 상황은 너무나 다르잖아요. 하나님 죽음, 부활, 고난, 생명. 정반대예요. 인간적인 생각으로 어때요? 전자는 선해, 악해? 악해요. 불행해요. 후자는 영광스러운 거예요. 선한 거예요. 그런데 주님은요, 이 모든 것을 통틀어서 뭐라고 말씀하셔요? 이게 다 하나님의 일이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자신의 일을 이루시는 방법이 바로 이런 식으로 이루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정말 불행하고 악한 상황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자신의 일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거예요. 가장 비극적인 상황, 죽음을 통하여 뭘 이루셨어요? 가장 놀랍고 영광스러운 부활을 이루신 것처럼 말이죠. 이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삼십사 절부터 삼십오 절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 나를부터 시작. 나를 따라오려고 하는 사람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하고자 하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제 목숨을 잃은 사람은 구할 것이다. 이 말씀에서 주님 우리에게 뭘 요구하십니까? 뭘, 뭘 요구하셔요? 자기 부인, 그죠? 그 다음 뭐? 십자가, 또 뒤에 뭐? 목숨까지도 요구하세요. 인간적으로 보면 얼마나 불행한 거예요, 이거. 얼마나 견디기 힘든 일입니까? 얼마나 절망적인 상황이에요. 근데 주님은 그래야만 뭐 할 수 있다? 그래야만 너의 목숨을 구할 수 있다. 그래야 내가 너희의 그 삶을 통해서 뭘 주셔요? 생명을 줄 수 있다라고 약속하시는 거예요. 곧 이 모든 일이 뭐다? 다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결론이 나왔어요. 중요한 진리를 우리는 발견했습니다. 그게 뭡니까? 우리 따라해 봅시다. 큰 소리 따라하세요. 세상의 모든 일들은
세상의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일이다.
하나님의 일이다.
하나님의 일은 어떤 일이라고요? 세상 모든 일이 다 하나님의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만나는 모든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은 자신의 뜻을 만들어 가지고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진리를 깨달으려면, 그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려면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되는 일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방금 말씀에서 뭘 전제로 하십니까? 나를 따라오라고 하시는 거예요. 나를 따라오라. 곧 예수님을 따라갈 때 그 능력을 경험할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누군가를 따라간다는 게 뭡니까? 누군가를 따라가려면 어떻게 가야 돼요? 뒤에 가야 돼요. 뒤에. 앞장서 나가면 안 된다는 거죠. 따라간다는 건 앞서가는 것도 아니고 나란히 가는 것도 아니고 반드시 뒤에서 가는 거예요. 반드시 앞사람이 가는 길을 그냥 가는 대로 뒤에서 그대로 걸어가는 게 바로 따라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신앙 가운데 시험을 당합니까? 왜 하나님의 일과 인간의 일을 왜 구분하지 못하고 어려움을 당합니까? 이유는 다른 거 없어요. 내가 주님보다 앞서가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주님보다 먼저 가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냥 내가 바라보는 내 기준과 내 인간적인 시선과 내 뜻만을 가지고 모든 상황을 바라보고 판단합니다. 예수님보다 내를 더 앞세우는 거예요. 베드로가 그랬잖아요. 예수께서 분명히 자신의 이름을 말씀하셨지만, 그것은 분명히 하나님의 명령이고 하나님의 일이었지만, 베드로는 그 일을 뭐로 바라본 거야? 자신이 먼저 앞서 나가서 자신의 시선과 자신의 기준을 가지고 그 상황을 바라본 거예요. 그 인정할 수가 없는 거죠. 받아들일 수 없는 거죠. 하지만 예수님의 뒤를 따라서 주님이 뒤를 따라가는 건 뭐야? 그 사람이 보는 걸 함께 보는 거예요. 주님이 보시는 것을 같이 보고 또 주님께서 가시는 그 길을 그대로 따라갈 수 있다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주님을, 주님이 가시는 길을 따라가 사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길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놀라운 능력의 길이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앞서가면서 인간적인 뜻과 고집을 가지고 모든 상황을 바라보면 그 모든 일들은 어떤 일이 돼요? 사람의 일이 되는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의 뒤를 따라서 그분이 가시는 길을 따라서 그것이 진리라고 믿고 순종하면서 따라가면, 그렇게 우리의 상황을 바라본다면 우리의 모든 상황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는 놀라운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앞서가면 우리의 모든 삶은 인간적인 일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작은 어려움과 작은 고난만 만나도 무너지고 절망하고 그렇게 불행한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님이 가시는 그 길을 그대로 따라서 주님이 보시는 것을 보고 주님이 보시는 살아가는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 자체는 누가 주관하시겠어요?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삶이 되는 거예요. 그때는 어떤 어려움을 만나고 심지어 죽음과 같은 극한 상황을 만나도 두려워하지 않아요. 절망하지 않아요. 왜? 앞서가시는 주님께서 그 상황을 통해서 부활의 능력을 보여주실 것이기 때문에, 놀랍게 회복시켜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은유랑 이제 길을 가면 애들은 특성이 뭐예요? 먼저 가려고 하잖아. 아빠를 꼭 잘 따라와. 어느새 보면 없어. 후. 또 우리 은유같이 이제 걷는 걸 모르는 아이들은 더 빠르죠. 자기가 잘난 줄 알고 가는 거야. 갈 수 있을 줄 알고. 가다가 돌풀이나 뭐 이런 턱이나 차들 얼마나 위험해요. 그런 거 만나면 속수무책이에요. 그죠? 당할 수밖에 없어. 넘어질 수밖에 없어. 근데 뒤따라가면 어떻게 해요? 돌 있으면 아빠가 발로 뻥 치워주고, 그죠? 차 오면 멈춰! 차 멈춰! 해주고. 안전한 거야. 안전. 답답해 보일 수 있어. 빨리 안 가니까. 그래서 그 길이 아닌 것 같은데 그 길이 가장 편안하고요, 가장 안전하고 가장 행복한 길이 되는 거예요. 따라갈 때. 여러분은 주님을 따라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주님보다 앞서가고 계십니까? 주님은 지금도 여러분이 만나는 모든 상황을 통해서 자신의 일을 완성해 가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저 주님 뒤통수 바라보면서 또 주님이 보시는 것들을 같이 보면서 그 길로 나아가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마지막 때까지 주님의 길을 잘 따라가면서 주님과 함께 그 놀라운 부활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